오케이. 그러면 구 강의 팔 번. Love affair는 열광. 오케이? 혹은 연애야. 연애는 열광이 있어야지 하지. 그지? 열광. 뭐에 대한 열광이야, 얘들아?
고대.
쇼핑에 대한 열광은 begin 뭐 하는 거야?
시작한 고대 로마에서.
시작했어. 고대 로마에서 시작된 거야. 쇼핑에 대한 열광이. 로마는 도시인데 어떤 도시냐면 그 로마는 도시는 전 세계 상업의 뭐가 되었어?
중심.
중심이 된 도시야. 이해하죠? More than은 뭐뭐 이상. 백만 명의 사람들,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제? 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살았어. 로마에 살았어. 이해하시죠? 몇 세기? 삼 세기까지, 삼 세기까지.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feed는 뭐 하다, 얘들아?
명기다.
먹이다. 먹이기 위해서. 이러한 전례 없는 유례 없는 인구를 먹이기 위해서 거대한 창고랑 마켓은 뭐야, 얘들아?
마트.
시장, 그죠? 시장. 거대한 창고와 시장이 필요되어진 거야. 됐죠? 필요되어졌습니다. Such as는 뭐뭐와 같은. Such as는 뭐뭐와 같은. 뭐와 같은 거냐면 과일과 야채 시장과 같은. 그 야채 시장, 과일과 야채 시장은 Forum Holitorium이라고 하는 거야. Forum Holitorium. 이해하죠?
네.
그리고 우시장은 어디 있었냐면 Forum Boarium에 있었어. 그지? Forum Boarium에 있었어. 하지만 로마인들은 were not satisfied with 뭐 하지 못했어?
만족하지 못해.
만족하지 못했어. 음식 뭐뭐만으로, 그죠? 음식만으로, 음식 혼자. 이해하죠? 음식만으로 만족하지 못했어. 전문 상점, 이거 소유격 관계 대명사지. 소유격 관계 대명사는 앞에 거에다가 뭐뭐의만 집어넣으면 돼. 앞에 거에다가. 봐봐. 그 전문 상점의, 이해하죠? 그 전문 상점의 진열장이 눈을 사로잡는 거야. 어디에서? Main street, 주요한 거리에서 혹은 in the mall, 상점에서. 됐나요? 전문 상점들은 made their first appearance, 첫 번째 등장을 했어. 전문 상점이 어디서 첫 번째 등장했냐면 로마에서 등장했어. 됐죠? 그, 그 로마에는, 로마에는 가게가 있었는데 상점이 있었는데 어떤 상점이 있었냐면 책이나 precious stone, 보석에 대한 상점이 있었고 furniture, 가구에 대한 상점이 있었어. 됐죠? 로마는 심지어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슈퍼마켓도 있었어. 그치? 그 슈퍼마켓은 호레라고 알려진 거야. 뭐뭐라고 알려진.
뭐뭐라고 알려진. Forae라고 알려지는 거야. 많은 로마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어디에 살았냐면 tabernae에 살았어. Tabernae는 뭐뭇으로 구성되다, consist of 이어져 구성되어 있는 거야. 하나나 두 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하나나 두 개의 방. 그 방은 직접적으로 열려 있는 거야. 직접. 직접 열려 있는 거야. 어디로? 거리로. 됐나요? 그리고 그것은 그것은 이 tabernae라고 하는 것은 tabernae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Tabernae에 살았는데 그것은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구성되어 있으면서 하나나 두 개의 방으로 그 하나나 두 개의 방은 직접 거리로 다 열려 있는 거야. 그지? 문을 열면 바로 거리가 되는 거야, 얘들아. 됐니? 상점들처럼. 그리고 집뿐만 아니라 뭐로도 쓰이냐면 뭐뭐로도 쓰이다. 상점이나 작업실로도 쓰이는 거야. 작업실. 됐나요? 상점이나 작업실. 오케이? 썼어? 음, 좋아. 넘긴다.
아, 잠시만요.
음, 음.
그래서
음.
갑자기 왜 이렇게 허리 아프지? 음. 이런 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double as를 알아야 돼. 뭐뭐로도 쓰이다. Double as 뭐라고 얘들아? 뭐뭐로도 쓰이다. 상점이나 집, 집뿐만 아니라 상점이나 작업실로 쓰이는 거야, 얘들아. 알겠니? 음.
뭐뭐로도 쓰이다요?
뭐뭐로도 쓰이다. Double as 뭐뭐로도 쓰이다.
네.
자, 사실, indeed, 사실, look around, 둘러보아라. 사실 둘러보아라. 명령문이죠?
네.
둘러보다. Gully는 골목을 둘러보래.
네.
그리고 square는 광장을 둘러보래. 오래된 로마를 오늘날에, 그치? 로마라는 도시에 가서 오늘날 거길 가봐. 그러면 너는 보게 될 거야. There be there be 구문 있어. 여전히 많은 상점들이 있어. 그 상점들은 열려 있는 거야. 거리로. 자주 창유리, 판유리가 없어. 그리고 문도 없어. 그리고 그것은 sealed, 밀폐되고 닫히는 거야. 그치? 여기서 그냥 닫히다. 기억하자.
원래 seal이 밀봉하다 너는 닫히다. 닫혀지는 거야. 밤에 셔터가 뭔지 알지, 얘들아?
네.
셔터를 사용해서. 됐나요?
네.
다시 한번 해석해볼게요. 사실 둘러보아라. 골목과 광장을, 오래된 로마를 오늘날 둘러보는 거, 오늘날. 그러면 너는 보게 될 거야. 있다 없다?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상점이 있는 거야. 그 상점은 열려 있는 거지. 거리로 열려 있는 거야. 자주 거기는 창이 없고 창유리랑 환유리가 없고 문이 없는 거야. 그리고 그것은 닫혀 밤에 셔터가 내려오는 거야.
집이요?
어.
음,
그런 그런 류의 집이 있대. 됐나요?
로마가요?
음. 로마에 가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야.